환자 입장에서는 그보다 더 좋을 순 없지. 참 수술 잘했다. 장작 원장님 최고. <laughs>
SNU 서울병원.
제가 엑스레이를 준비했는데요. 화면에 보시면은 왼쪽이 원래 그 수술을 하기 전에 오른쪽만 인공관절이 돼 있던 상황이었고, 이 상태에서 제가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왼쪽 무릎이 이렇게 바뀌고 다리 모양도 바뀌고 더 좋아졌고 다 잘하고 계셔서 근육 운동만 꾸준히 해주시고 약을 필요할 때 드시고 하면은 점점 더 좋은 어떤 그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합니다.
아우, 너무 너무
제가
너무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수술할 때 저는 이제 앞으로 이 무릎을 인공관절을 평생 쓸 어떤 그런 준비를 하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더 사실은 제가 노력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또 워낙 저도 열심히 했지만 이제 무엇보다도 우리 어머니 박지수님이 잘해주셔서
아우, 아니, 원장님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계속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원장님이 너무 애쓰셨어요.
네.
원장님 한마디만 드리면요.
그 수술 네.
대한민국의 최고의 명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때부터 상태가 확 너무 좋아요. 내가 너무 자랑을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어디 가서 친구들한테도 예, 장작 원장님이 대한민국의 최고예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하나도 아프지가 않아요.
그러셨어요? 아유, 좋습니다. 다른 병원에서 봄에 오른쪽 무릎 수술을 받으시고 오른쪽 무릎 재활도 하고 또 왼쪽 무릎 수술도 좀 잘 받았으면 좋겠고 하셔서 저한테 와서 이제 수술을 받으셨는데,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심해서 연골이 많이 닳아지고 무릎에 변형도 와 있고 오랫동안 괴롭고 고통받으셨을 그런 상태의 이제 무릎이긴 했는데요. 무릎을 많이 아파하시고 활동할 때도 많이 불편해하시고 또 사실은 이제 오른쪽 수술을 받으셨는데 아직 그게 회복이 덜 된 상태라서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어떻게 하면 환자분이 수술 받은 다음에 좀 더 오른쪽보다 유연하게 뻣뻣하지 않게 재활을 할 것인가, 얼마나 덜 아프시고 조금 편안하게 해드릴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데 이제 주안점을 두고 좀 더 좋은 쪽으로 좀 더 편안해지시도록 이렇게 노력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수술을 저한테 받으신 지 이제 한 3주 정도 되셨는데요. 안 좋은 그 관절 부분을 다 절제를 하고 이렇게 좋은 인공관절로 다 잘 바꿔드리고, 아직은 이제 초반이지만 지금까지는 제가 수술해드린 무릎이 아주 경과가 좋고 통증이 사실은 많이 없으셔서 굉장히 많이 만족해하고 계시고, 또 환자분께서 좋아하시고 또 보호자분께서 좋아하시고, 제가 제 손으로 어떻게 보면 되게 많은 분들을 좀 기쁘고 기분 좋게 행복하게 해드렸구나 생각이 들어서 새삼 이 인공관절을 하는 정형외과 무릎 의사로서 좀 행복이나 저도 되게 자부심이나 그런 어떤 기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튼 이제 다른 데서 한번 했기 때문에 더 궁금한 게 많았을 수도 있는데 워낙 먼저 잘 설명을 해주시고 이쪽 저기 한 거를 먼저 또 체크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좋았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오기를 참 잘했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휴일 날에도 나오셔가지고 꼭 봐주시고 제가 입원해가지고 있는 일주일 동안 매일 진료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무릎팍도 눌러주시고 말씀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그보다 더 좋을 순 없지. 참 수술 잘했다. 장작 원장님 최고. <laughs>